또 진심으로 감사하길 원해, 원해라는 우리의 원함, 우리의 소망을 담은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옆에 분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참 또 이번 한 주간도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저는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는 또 몇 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포항에 있었을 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힌남노 태풍 왔을 때 그 수해 현장에 직접 가면서 그 포스코 일대가 물바다가 됐던 것을 보면서 충격을 받았는데, 또 그와 버금갈 정도로 우리 충북 또 대구 경북 지역에 많은 비가 내려서 또 피해가 또 많았습니다. 금호강이 점점 불어나는데 하나님한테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 이거 정말 불어가지고 넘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처음 보니까요. 우리 산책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기도 마치고 산책로를 쪽으로 한번 내려가 봤습니다. 얼마나 불었는가. 그러니까 많이 찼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한 몇 시간 되니까요, 그것마저도 잠기고 많이 물이 올라와서, 야, 이거 정말 비 더 오면은 정말 넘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또 한편으로 조금 걱정도 하였고 기도도 하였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또 지켜주셔서 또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 그러한 한 주간이었습니다. 우리 장마기간 또 습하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지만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과 우리 또 삶의 터전 위에 또 고향에 계신 모든 어르신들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평안하심과 지켜보호하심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사야 56장에서 말씀은 회복될 시온에 합당한, 회복될 이스라엘 백성에 합당한 자격은 어떠인 것인가? 어떠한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회복시키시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를 원하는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이스라엘에게 정의와 공의를 실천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너희는 너희 삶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음을 참으로 저는 많이 느낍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지금 2024년을 살아가시면서 그런 것을 많이 겪으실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뉴스에서 물론 희망적인 얘기도 따뜻한 얘기도 있지만 때로는 절망적이고 때로는 참 한탄이 나오고 때로는 너무나 안타까운 소식들을 접할 때마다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정말로 가까이 왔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세계 도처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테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이 예측할 수 없고 슈퍼컴퓨터도 예측할 수 없는 기근과 폭우와 그리고 홍수, 지진과 이상기온으로 우리 지구가 몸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분명 대단히 잘못된 길, 종말의 길로 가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세상을 바라보고 현실을 바라보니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다가왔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 구원의 때가 다가올 때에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그 가운데에서 슬퍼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한 그 이름 아니겠습니까? 하늘소망교회. 이 땅에 소망을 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하늘의 소망을 둔 우리 교회 이름과 같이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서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으로서 영적인 예민함으로써 우리가 바라볼 때, 야, 정말로 때가 다가왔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며 우리는 더 기도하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지상의 명령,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복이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는 안식일을 지키는 자, 모든 악을 행하지 않는 자, 말씀을 믿고 굳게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구약에서 말씀하는 이 안식일이라는 것은 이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주의 날, 주님께서 안식 후 첫날 다시 부활하심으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이 날을 우리는 주의 날, 주님의 날, 주일이라 이렇게 부르며 우리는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구약의 상황과는 다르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주의 날을 지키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주일 성수는 선택적 옵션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동하면, 내 마음에 여유가 있고 내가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내 마음이 허락지 아니하면, 내가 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것은 좀 보류해도 되고 넘어가도 되고 다음 주에 드려도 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에서 복받기 싫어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복받기 싫습니다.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복이 있는 자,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는 자, 하나님이 복이 충만케 하는 자는 먼저 그 어느 것보다도 안식일, 다시 말씀드리면 주의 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자라 성경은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것, 이것은 내 목숨과도 같이 소중하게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죄악이라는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줄 아십니까? 아주 사소하다고 생각되는 것. 주일을 소홀히 여기는 데서부터 내가 시작되는 거죠. 아이고, 그 매주 드리는 예배인데 조금만 한번 빠지면 어때? 요즘에는요, 핸드폰만 열어도 실시간으로 지금 전국에, 전 세계에 주일 예배 방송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 들여서 예배 드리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예배 본다는 말을 하잖아요. 저는 예배 본다는 말을 의도적으로 잘 안 쓰려고 해요. 예배 본다. 이거 습관적으로 예배 봅시다. 그런 예배는 보는 게 아니라 예배는 드리는 거고 예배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예배한다, 예배 드린다가 정확한 표현인데, 우리가 습관적으로 예배 본다는 말을 잘 쓰지만, 그러니까 정말 문자 그대로 예배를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인터넷으로 보고 TV로 보는 거. 예배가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소홀히 되면 될수록 거기에서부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에요. 죄악이 싹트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가볍게 여기는 데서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청년들도 이 11시 예배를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 청년들 이른 아침부터 우리 교사로 수고하는 청년들도 참 많죠. 이른 아침에 와서 9시, 9시 반 우리 아동부 교사로도 섬기는 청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에 11시 예배, 우리가 이 예배는 공예배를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청년부 예배가 모임이 또 있습니다만 우리 11시 예배, 이 예배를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11시 예배에 다 모여가지고 여기는 어르신들만 드리는 예배, 그런 예배 아니에요. 우리 모든 우리 어린아이들은 이제 교육부서 예배가 있습니다만 청년 이상이면은 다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주위에 복받고 사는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다 그 사람들의 면면들을 살펴보면은요, 주일 성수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이 귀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자들이 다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3절 말씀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정의와 공의 그리고 구원의 지경이 이전보다 다르게 넓어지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자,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드리는 자, 기도하는 자들의 그 범주를 넓혀 나간다는 것이죠. 이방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 하나님을 향한 이방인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이방인 스스로가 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방인이니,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니 하나님께서 나를 받지 않고 갈라낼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 이렇게 믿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유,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아닙니까? 나의 하나님, 우리 민족의 하나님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민족, 한 나라에 국한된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 되신, 여호와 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그 구원의 지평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자격에 관한 정의는 우리에게 이방인과 또한 육체의 핸디캡, 육체의 연약함까지 가진 자들에게 대한 새로운 인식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했느냐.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이니 우리 민족 외에는 하나님께로 나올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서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통하여 부정하다고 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을 통하여 장애를 통하여서 부정하다고 여기는 자들, 이런 자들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다고 그들은 믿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그 경계를 다 무너뜨렸습니다. 너희가 생각하는 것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희 백성만 옳다는 것 아니다라는 거예요. 정상적인 사람, 남이 보기에 멀쩡하게 보이는 사람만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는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출신 성분이 다른 자들도, 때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들도 모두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날 안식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킬 때에 하나님의 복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편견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의 고정관념을 버려야 합니다.
교회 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누군가에게 특별히 주어지는 은혜는 없습니다. 누군가를 위한 특별한 예배는 없습니다. 누군가를 위한 특별한 교회는 없습니다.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백성 모두를 향한 이 예배의 공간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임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고백합니다. 5절 말씀에 영원한 이름을 주셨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과 이제 연합한 자들이에요. 이방인이든 몸에 불편함을 가진 사람이든 모두가 하나님께 연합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주시며 이것은 바로 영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는 이방인은 성산, 즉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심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다 이방인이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기준으로 본다면 우리는 혈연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을 개방하여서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은 번제와 희생의 제사를 받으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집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고백하기를 만민이 기도하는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집은, 이 여호와의 성전은요, 만민이, 모든 사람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예배드리는 그러한 여호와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약속이 이미 이제는 성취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1장 17절 말씀에 성전을 척결하신 이후에 이 말씀, 오늘 이사야 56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집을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특별한 사람들만 가는 곳이라 생각했습니다. 그곳에서 돈 거래와 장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가증히 여기시고 깨끗게 하시고 그 다음에 고백하시기를 내 집, 우리 아버지의 집, 여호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이방인도 부정하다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도 구별 없이 차별 없이 모두가 하나님과 연합하여 복을 받는 이곳이 바로 성전, 교회, 하늘 소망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는 여러 가지 성품이 있습니다. 그 성품 가운데 참 제가 닮고자 하는 성품이 뭐냐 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창조하시고 그들과 함께 기뻐하시기를 원하는 그러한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기뻐하시는, 당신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그 자녀들과 함께 기뻐하고자 하는 그 기쁨의 성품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같이 와서, 또한 손자, 손녀들이 같이 와서 함께 식사를 나누고 덕담을 나누고 이야기하면서 웃고 기쁜 얘기들을 나누는 그 시간 얼마나 기뻐합니까? 그런 기쁨의 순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여러 성품 가운데 이런 기뻐하는 성품이 있다는 거예요. 혼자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마치 무슨 로봇을 만들어서 자기를 자동적으로 기계적으로 찬양하게 하는 그러한 인간으로 우리를 만들지 않으셨어요. 우리에게 자유의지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그 기쁜 마음을 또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말씀 앞전에 우리가 찬양대의 찬양을 드렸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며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며 찬송하세. 우리가 그냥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공간을 울리는 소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늘 위에서 이 찬양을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아, 그래. 너의 찬양을 받는구나. 내가 너를 그렇게 창조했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다해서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을 우리가 기억하며 간절히 원합니다. 찬양하길 원합니다. 감사하길 원합니다. 그러한 찬양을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 삶 가운데 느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도 나오고 있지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가지고 철없이 나아가서 자기가 뭔가를 대단한 것을 하려고 했지만 허랑방탕하게 다 써버리고 이제 남은 재산 아무것도 없이 종의 신분으로 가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고자 하나 주는 자가 없는 그러한 비참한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아버지의 집으로 가면 아버지가 나를 종으로라도 받아주시겠다는 마음으로 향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아버지는 그 아들이 나간 그날부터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그 아들이 돌아와서 함께 식사하며 함께 기뻐하는 그날을 고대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러한 마음입니다.
모두가 다 와서 하나님께 기뻐 찬양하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당신의 훌륭한 첫째 아들, 어떻게 보면은 말씀대로 잘 따르고 문제없이 자라는 그러한 아들도 있지만은 하나님께는요, 둘째 아들과 같은 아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 아들을 잊지 아니하시고 돌아오며 함께 기도하기를, 함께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서는 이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지평을 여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찬양을 듣기를 원하신다. 또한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장애라는 것을 성경에 보면은 고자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거는 한 사람의 어떤 문제를, 남자 어떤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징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성경에 구별되고 부정되라고, 장애로 부정되게 구별된 사람은 하나님의 성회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당시 율법으로서는 참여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사야를 통하여서 이러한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구별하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육체의 장애가 있는 것, 육체의 장애를 넘어서 우리의 마음에 힘든 부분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구별하지 아니하시고 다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은 두 팔을 벌리고 환한 웃음으로 돌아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멀쩡한 사람들만 오는 것이 아니다. 내 집은 너희와 같이 부족하고 아프고 힘든 자들에게도 언제나 열려있는 곳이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모으시며 선포하시는 이 공의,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서 열매 맺기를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혼은 예민해지게 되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영적으로 힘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가 이 세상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 하나님과 교통해야 합니다. 교통한다는 것, 하나님과 교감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을 의미하죠. 긴 시간, 많은 시간만큼이나 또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올바로 기도드리는 삶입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과 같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구하여야 되고 하나님의 의에 대하여 구하여야 합니다. 공동체의 거룩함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공의를 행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경건의 삶을 놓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시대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공의가 사라지고 정의가 사라진 시대, 기도가 메말랐던 시대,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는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가 망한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로 지도자들의 잘못이었습니다. 영적인 지도자들의 잘못이었습니다. 깨어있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였습니다. 교회가 기도하는 공동체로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의의 열매를 거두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려면은 우리는 먼저 믿고 세움을 받은 영적 지도자가 각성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세우신 우리 당의 우리 장로님들, 우리 구역장들, 우리 직분자들, 항존직들, 하나님께서 세운 자들은 먼저 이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목회자를 위하여 기도하고 목회자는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광고 드린 대로 지난 7월 1일부터 365 기도운동을 우리 교회가 시작을 합니다. 우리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할까요? 짧은 영상입니다.
예, 우리 교회는 주일만 예배드리는 교회를 넘어서 365일 언제나 주의 전으로 나와 기도하는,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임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답답하실 때 언제든지 오십시오. 언제든지 오십시오. 와서 문을 열고 기도하십시오. 지난주에 이렇게 제가 왔다 갔다 하면은 성도님들을 뵙니다. 그러니까 또 권사님 한 분 오셔가지고 말씀 읽고 또 기도하시는 모습도 뵙고, 제가 주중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 가끔 제 복장이 좀 편한 복장이 있을 때 있습니다. 이해를 하십시오. 아, 목사님이 좀 일하는구나. 왜냐하면 이 넥타이 메고 와이셔츠 입고 하니까 땀이 흘러가지고 제가 좀 주중에 가끔 뭐 티셔츠 입고 이렇게 하면은 아, 목사님 뭐 저 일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찌됐든 예, 교회 나오시고 내가 잠깐 들려가도 아, 여기서 여기 가는데 교회가 여기 있어요. 그럼 여러 개 가도 되는데 아, 살짝 교회 잠깐 들려가지고 우리 교회 얼마나 좋습니까? 비전센터 바로 차 딱 대고 10초면은 기도할 수 있는 것이에요. 들어가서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중요한 계약건이 있습니다. 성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출근하는데 직장 상사 너무나 힘들게 합니다. 하나님, 삶의 이 기도가요 붙어야 돼요. 연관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가고, 또 마찬가지예요. 또 때로는 퇴근하다가도 집에 가다가도 아, 열려있지. 7시까지는 무조건 열려있고 보통 8시, 9시까지도 열려있는 적이 있습니다. 혹시 문 잠겨 있으면 얘기하십시오. 비밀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퇴근하다가도 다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우리 삶에 기도라는 것이요, 또 하나님 앞에 편하게 나아가는 거예요. 격식 없이. 하나님, 좀 넋두리처럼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요. 좀 마음이 너무 아파요. 너무 힘들어요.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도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실 수 믿습니다. 오늘도 그래도 몸 건강히 출근하고 또 일하고 퇴근할 수 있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짧게라도 기도하는 그 시간, 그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 우리 365 기도 운동에 열심을 다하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내 시간이 남아서 내가 여유가 있어서 내가 교회 나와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절박한 마음이 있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때로 내가 너무너무나 바빠서 기도의 시간을 놓칠까 봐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 집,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누구도 구별하지 아니하고 이방인이나 마음의 상한 자나 육체의 결함 있는 모든 자들 하나님께서 맞으시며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이렇게 마지막 한번 이렇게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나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한 번 더 합시다. 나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의 삶도 저희 지켜주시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기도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렇게 귀하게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은혜를 생각하며 아버지 하나님이 기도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며 기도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나에게 큰 꿈과 비전을 허락하여 주심을 우리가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기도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기도의 응답받으며 기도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나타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